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이규보의 경설 두 번째 자시 활동으로 학습활동 문제 세 가지를 풀어보고 작품에 대해서 마무리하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규보의 경설은 이 경자라는 한자어를 통해서 알 수 있듯이 거울을 제재로 하여 사물의 결점을 포용하는 어떤 유연한 태도를 드러내고 있는 그런 작품이라고 볼 수 있으며, 당연히 갈래상의 특징은 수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수필이기 때문에 어떤 형태의 내용이 전개되느냐라고 했을 때는 자신의 어떤 경험을 통해서 독특한 작가의 어떤 개성적 견해를 드러내고 교훈할 거리를 찾아서 그걸 이야기하는 구조가 되어 있는데, 이 작품은 특이하게 거사와 어떤 손 두 사람 사이의 대화를 중심으로 작가가 생각하고 있던 어떤 인식을 드러내고 있다. 달리 얘기하면 문답 형식을 활용해서 주제의식을 드러내고 있다. 그리고 거울을 만지는 당연히 어떤 보편적 행위를 통해서 어떤 삶의 지혜를 이끌어내고 있는 게 이 작품의 특징입니다. 그리고 당연히 거사라는 인물은 허구적 인물이긴 하나 누구의 견해? 작가의 어떤 견해와 작가의 어떤 의식을 대변하는 허구적 인물로 설정되어 있다는 점이 아주 특이한 내용이었습니다. 자, 학습활동 1번으로 먼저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거사가 말한 맑은 거울 그리고 흐린 거울, 잘생긴 사람과 못생긴 사람의 의미를 파악해보자 라고 한다면, 맑은 거울은 깨끗하기 때문에 겉으로 드러난 결점을 그대로 드러낸다. 달리 얘기하면 흐린 거울은 어떤 형태가 됩니까? 잘 보입니까? 안 보입니까? 안 보이죠? 그래서 오히려 결점을 잘 드러내는 게 아니라 결점을 어떻게 한다? 포용, 그리고 어떻게 한다? 이해한다 정도가 될 수 있겠네요. 자, 그리고 잘생긴 사람은 어떤 사람이다? 아주 소수의 인물이긴 하지만 도덕적으로 결점이 없는 사람. 그럼 못생긴 사람은 당연히 소수가 아닌 대립인인 다수의 사람인데, 다수의 사람은 어떤 사람이다? 도덕적 뭘 가진? 결함이 있는 다수의 어떤 사람을 의미한다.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 자, 그러면 특이하게 거사가 희미한 거울을 취하는 까닭을 작품의 주제와 연계해서 이야기해보자 라고 한다면 어떤 형태가 될까? 당연히 이 작품의 주제는 아까 유연한 사고, 유연한 태도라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희미한 거울을 취하는 이유는 아까 얘기했던 뭐 도덕적 결함을 가지고 있는 다수의 사람들을 그대로 드러내는 게 아니라 뭐 도덕적 결함을 어떻게 한다? 포용하고 포용하고 이해하는 열린 자세가 중요하다. 라는 하나의 주제의식. 그래서 플러스 나아가 유연한 사고라는 하나의 주제를 드러내고 있는 게 이 작품의 특징입니다. 자, 다음 2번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작품의 내용 전개 방식을 바탕으로 손과 거사라는 사람에 대해서 정리해보자 라고 되어 있는데, 당연히 두 사람의 어떤 문답 구조 혹은 문답 형식이라고 이야기했습니다. 흐린 거울을 보는 거사, 아주 특이하죠. 그래서 손이 질문을 합니다. 왜 그런 흐린 거울을 보나요? 그래서 거사의 답변이 이러하다. 거사의 답변에는 뭐가 들어가 있다? 작가의 어떤 인식이 담겨 있다라고 볼 수 있겠죠. 자, 손에 대해 손은 밑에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사물에 대해서 일반적인 인식을 제시합니다. 그 말은 반대 얘기하면 기존의 상식에 얽매여 살아간다. 기존의 상식이라고 하면 뭐 보편적 인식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보편적 인식. 자, 근데 그에 반해 거사는 작가의 뭘 대변한다? 작가의 어떤 사상을 대변하는 인물이겠죠. 당연히. 그러면 어떤 역할을 한다? 새로운 일반적인 관점이 아닌 새로운 관점을 제시한다가 될 것이면서, 그래서 어떤 인물 유형이냐라고 하면 뭐 기존의 상식에서 얽매여 있지 않은 사람 정도가 되겠죠. 플러스 뭐 주체적으로 사고하는 인물 정도로 볼 수 있겠습니다. 자, 내용 전개 방식이 주제 인물의 내용 전개 방식과 인물의 특성이 주제를 전달하는데 어떤 효과를 주느냐라고 했으면, 자, 여기 좀 넓은 공간 한번 써볼게요. 자, 어떤 효과가 있는가라고 본다면, 자, 우선은 봅시다. 자, 우선은 질문은 어떤 걸 얘기했어? 질문은 일반적 통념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그에 대한 답변은 뭐 새로운 인식을 이야기한다라고 됐을 때 이 두 가지 답변은 서로 대비되는 사고 방식을 의미한다. 그래서 결국엔 답변을 통해서 뭘 이야기한다? 뭐 거사의 답변을 통해 통해 뭐 올바른 삶의 태도라는 주제를 어떻게 한다? 효과적으로 드러낸다가 될 수 있겠네요. 그래서 두 사람의 답변, 어떤 손이란 사람의 질문과 거기 대비되는 거사의 답변을 제시함으로써 거사가 기존의 어떤 상식이나 고정관념에서 벗어난 새로운 인물 유형이라는 걸 부각하고 있으면서 이는 결국 작가의 목소리를 대변하는 거사의 답변을 통해서 어떻게 해야 올바르게 삶을 살아가는 것인가 라는 작품의 주제를 효과적으로 드러내는 데 작용한다라고 볼 수 있겠네요. 됐습니까? 자, 그러면 작가는 이 작품을 통해서 비판하고자 했던 사회 풍조는 당시 사회상은 어떨까? 이게 도움말 보면 나오듯이 무신정변의 정치적 혼란기 속에서 이 글을 썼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결국엔 작가는 뭘 이야기한다? 무신정변이 일어날 때는 당연히 혼탁한 시기, 혼란한 시기였죠. 그래서 뭐 깨끗한, 깨끗함, 깨끗함, 뭐 이런 맑음, 맑음만을 추구하는 사람 혹은 뭐 너무 지나치게 청명한 사람, 한 사람을 오히려 비판적으로 보고 이러한 태도를 풍자한다가 어떤 의도가 될 수 있겠네요. 자, 됐습니까? 자, 그 뒤에 근데 사실은 무신정변이라는 게 누가 정치적 권력을 갖고 있어? 무신들이 갖고 있죠. 그럼 무신들이 정치적인 권력을 가지고 있을 때의 문인이란 어떤 처세를 했을까? 무신의 잘못된 행위에 대해서 비판하고 무신의 잘못된 행동에 대해서 잘못됐다라고 정확하게 이야기한다면 사실 문인으로서의 어떤 관리직을 이어갈 수 있었을까요? 자, 그렇게 본다면 되려 너무 무신집권기에 무인으로서 무신에 대한 어떤 비판 정신을 드러내지 않고 적절히 타협해 나가면서 적절히 어떤 융통성을 발휘하는 자신의 어떤 모습들을 좀 정당화하기 위한 그런 형태의 의도를 지닌 게 아닐까, 이렇게 본다면 조금 더 이해하기 쉬울 것 같습니다. 왜? 자기 자신은 무신정변기에 문인으로서 적절히 타협하며 좀 살아가는 삶을 살았기 때문에 오히려 너무 잘잘못을 따지며 청명하고 투명하고 너무 곧이곧대로 자신의 의사를 표현하는 그런 깨끗한 거울을 갖고 있는 사람은 오히려 잘못된 거야 라는 인식을 가지면서 자기 행동을 조금 합리화하지 않았을까요? 그렇게 본다면 조금 이해하기 쉬울 것 같습니다. 자, 다음 3번입니다.
자, 화왕이라는, 즉 설총의 화왕계라는 작품인데, 자, 어떤 작품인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꽃을 의인화했고 교훈을 담고 있다. 작가의 의도에 유의해서 화왕이 어떤 선택을 했을까? 일단 내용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신이 들으니 예전에 하왕이 처음 들어왔을 때, 하왕 여기서 말하는 꽃 중에 꽃 모란을 의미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향기로운 꽃동산에 심고 푸른 장막으로 보호하였는데 봄이 되어 곱게 피어나 온갖 꽃들을 능가하며 홀로 홀로 뛰어났습니다. 이에 가까운 곳으로부터 먼 곳에 이르기까지 곱고 어여쁜 꽃들이 빠짐없이 달려와서 혹시나 얼굴이 늙지는 않을까 걱정하며 배알하려고 하였습니다. 누구를? 하왕을 배알하려고 하였습니다. 홀연 한 가인이 붉은 얼굴 옷 같은 이에 곱게 화장하고 멋진 옷을 차려입고 간들간들 걸어와서 얌전하게 앞으로 나와서 말했습니다. 한 가인. 근데 태도가 어때? 화장하고 멋진 옷 차려입고 간들간들, 뭔가 조금 간신의 모습을 그려낸 것 같은 느낌이 들죠. 자, 첩은 눈같이 흰 모래밭을 밟고 거울같이 맑은 바다를 마주보며 봄비로 목욕하여 때를 씻고 맑은 바람에 상쾌하게 쐬면서 유유자적하는데 제 이름은 장미라고 합니다. 황가인의 이름은 장미였다. 여러분이 알고 있는 장미꽃이라고 하면 연상되는 이미지를 한번 생각해 봅시다. 왕의 훌륭하신 덕망을 듣고 향기로운 휘장 속에서 모시고자 하는데 왕께서는 저를 받아주시겠습니까? 라고 이야기하는데 어디서 향기로운 휘장 속에서 왕을 받아들인다라고 하는 걸 보니 뭔가 아첨하는 듯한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또한 한 장부가 베옷에 가죽띠를 메고 허연머리에 지팡이를 짚고 힘이 없는 걸음으로, 그럼 앞에 있는 어떤 등장인물의 태도와는 뭔가 좀 상반된 모습이죠. 자, 그리고 허연머리라는 거는 나이가 많다. 그래서 뭐 연륜이 깊은 어떤 인물이라고 본다면 간신과는 좀 거리가 멀겠죠. 자, 저는 경성 밖의 한 길가에 살고 있어요. 아래로는 푸르고 넓은 들판의 경치를 내려다보고 위로는 우뚝 솟은 산색에 의지하고 있는데 제 이름은 할미꽃이라고 합니다. 장미와는 서로 좀 대조되죠. 이름에서부터. 자, 가만히 생각하건대 비록 좌우의 공급이 풍족하여 기름진 음식으로 배를 채우고 차와 술로 머리를 맑게 할지라도 상자 속의 준비물에는 반드시 영약이 있어 기운을 돋구고 그리고 극약이 있어 병독을 제거해야 됩니다.
그러므로 옛말에 생사와 삼배 같은 좋은 물건이 있다 해도 왕골과 띠풀 같은 천한 걸 버리지 않아서 모든 군자들은 결핍에 대비하지 않는 일이 없다 하오니 왕께서도 혹시 이런 생각을 가지고 계신지 모르겠습니다. 이게 무슨 말일까? 여기 제일 마지막 부분이 좀 중요하죠. 왕골, 방석을 만드는 돗자리를 만드는 풀, 띠풀, 삘기, 띠거리, 꽃 이삭이라고 했는데 아까 화려한 것보다는 화려하지 않은 것이라고 얘기했지. 다 보면 생사와 삼배 같은 좋은 물건이 있다 하더라도 이런 것도 버리지 않아. 그럼 이게 최선의 어떤 방책이라면 이런 것도 버리지 않는 거는 차선의 방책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모든 것에 결핍에 대비하지 않는 일이 없다 하오니 그 말은 뭐야? 항상 모든 것에 대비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런 거를 유비무환이라고 하니 왕께서는 뭘 선택하겠습니까? 라고 하는데 왕이 만약에 제대로 된 왕이라면 나라를 좋은 방향으로 이끌고자 하는 의식이 있는 왕이라면 사실은 뭘 선택해? 당연히 할미꽃을 선택하겠죠. 그래서 뭐 좋은 화려하고 좋은 꽃도 필요가 있겠지만 뭐 화려하지 않지만 반드시 필요한, 그래서 연륜이 깊은 화려하지 않은 이런 것들도 반드시 대비하는 그런 임금이야말로 뭐 훌륭한 임금의 자질이다 라는 교훈을 전달했겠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다시 한 번 더 이야기하면 뭐 결국엔 가인 같은 사람도 물론 필요하지만 좋지만 결국엔 뭘 선택해야 된다라고 얘기하고 있어. 가인보다는 뭐 왕골과 띠풀 같은 천한 물건에 해당되는 나지만 그래도 결핍에 대비하지 않은 일이 없다라고 했으니 뭐 자신 같은 사람, 그 할미꽃 같은 사람을 등용해서 중요하게 여겨서 미래를 대비할 줄 알아야 됩니다라고 실제 임금에게 어떤 교훈으로 바친 글 정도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됐습니까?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할 거고 다음 시간에는 시조 3편을 통해서 중세문학에 대해서 좀 더 깊이 있게 이해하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